H.O.T. 요새 친구들은 모르는 전설의 그룹 동방신기가 나옵니다. 2PM이 나타납니다. 역시 저는 어쩔 수 없는 SM 덕후라는 걸 깨닫게 한 또 엑소. 그리고 지금 저희 현재 제가 좋아하는 덕질을 하고 있는 사람은 안녕하세요, 하마입니다. 하마의 ASMR. 오늘은 책이랑 이거 모기약인데요. 이거 유리병 태핑을 하면서 어김없이 또 수다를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까지는 수다에 너무 주제가 없었던 것 같아서 오늘 무슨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할까 생각을 하다가 그냥 저는 항상 뭐 연예인이든 아니든 누군가를 덕질하는 삶을 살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덕질했던 덕질의 역사를 한번 수다 떨어볼까 해요. 근데 사실 별로 그렇게 거창하게 뭐가 있진 않아요. 이렇게 막 많지도 않고 그런데 그냥 한 번쯤 얘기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이거를 뭐 친구나 가족한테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참 이 유튜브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원 없이 말할 수 있는 거, 수다 떨 수 있는 거. 부디 여러분들께서 재밌게 들어주시기를 바랄 뿐입니다. 일단 제가 첫 번째로 책을 태핑하면서 수다를 떨게요.
책을 한 이 정도 두들기고 수다를 시작할게요. 근데 이제 이 덕질의 역사를 이야기하다 보면 일단 반지를 좀 뺄게요. 이 덕질의 역사를 이야기하다 보면 필연적으로 나이가 좀 들통이 날 것 같아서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뭐 괜찮아요. 제가 제일 먼저 좋아했던 연예인은 연예인이 아니죠. 사실 거의 저는 아이돌을 좋아했으니까 H.O.T였어요. H.O.T. 요새 친구들은 모르는 전설 그룹. 저 때는 그냥 지금 아이돌들 여러 합친 수준의 엄청난 인기를 누렸던 그룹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역시 H.O.T의 굉장한 팬이었고요. 제가 초등학생 때 H.O.T가 데뷔를 했어요. 그래서 그때 한참 캔디란 노래가 나왔을 때 문방구에 막 H.O.T가 했던 그런 액세서리들이 유행했었어요. 모자도 그렇고 핀 같은 거, 옷 같은 거. 그래서 그런 게 진짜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전 초등학생인데 그 당시 이렇게 용돈 사정이 넉넉지가 못해서 그런 걸 못 사가지고 되게 속상했던 기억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때만 해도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누구 부인 이런 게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준 부인, 우혁 부인 이런 식으로 맨날 뭐 반에 부인들이 한 뭐 열대 명씩 돼요.
그 당시 이제 인기 있는 다른 그룹들도 있었지만 희한하게 저희 학교는 거의 다 H.O.T 팬이어서 가지고 되게 뭐 싸움 없이 평화로운 그런 학교 생활이었어요. 다 H.O.T를 좋아하니까. 그래서 그때 저는 이재원 씨를 되게 좋아했어요. 이재원 님을. 그래서 이재원 님을 제일 좋아해서 전 재원 부인이었고, 그러면 이제 사실 학생 때는 돈이 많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잡지를 사면 친구들끼리 나누는 거예요. 한 명이 A 잡지 사고 한 명이 B 잡지 사면 A 잡지는 우혁 부인, B 잡지는 재원 부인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둘이 잘라요. 그래서 이재원님 나온 건 저를 다 주고, 저는 이제 장우혁님 나온 걸 친구 다 주고, 그런 식으로 해서 나눠서 사서 사진을 교환했던 기억이 납니다. 잡지를 교환했던. 그렇게 해서 그때 브로마이드부터 막 잡지 사진, 앨범 되게 많이 이것저것 모았던 기억이 나요. 되게 보물상자처럼 책상 밑에다가 넣어놓고 늘 꺼내보고 되게 뿌듯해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지방에 살아가지고 사실 그렇게 막 음악 방송을 가고 이런 거는 엄두를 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 가는 친구들 되게 부럽거든요. 가는 사람들 보면 아, 막 서울 살고 싶다 이러고. 그러다가 이제 중3 땐가 H.O.T가 이렇게 해체를 하는데, 그때 이제 학교가 거의 다 H.O.T 팬이니까 이제 방송반에서 이제 H.O.T 노래도 되게 자주 틀어주는데, 그때 이제 H.O.T 스페셜로 방송을 틀어줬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다 같이 점심시간에 진짜 다 같이 진짜 대성통곡을 하면서 울면서 그 H.O.T 우리들의 맹세란 노래를 들으면서 오빠들을 떠나보내야 된다며 엄청나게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기억이 되게 강렬해요. 그냥 진짜 반 애들이 다 같이 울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JTL 이제 그 세 명이서 도니 오빠, 우혁 오빠, 재원 오빠, 그땐 그랬죠. 저는 이재원님을 좋아했으니까 그래서 JTL 나왔을 때도 되게 좋아하고 응원 많이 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은 또 제가 어떤지 모르겠는데 참 이것도 흑역사예요. 흑역사인데 H.O.T 좋아할 때만 해도 팬픽 문화가 되게 성행을 했다고 할까, 팬픽 문화가 되게 발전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는 지금은 상상할 수도 없는 이제 한 요만한 mp3가 있어요. 아이리버 거였어요, 제 거는. 그러면 거기 텍스트를 넣을 수가 있는데 텍스트가 한 10자에서 15자 들어가요. 그 한 페이지에. 그럼 거기다가 이제 그 아이리버에다가 팬픽을 넣어가지고 밤에 잘 때 이제 몰래 보는 거예요. 진짜 눈이 빠질 것 같은데 그 10자에서 15자 그게 재밌다고 엄청 열심히 봤던 기억이 납니다. 너무 재밌게 봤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럼 이제 다음 얘기하면 또 다음 책을 꺼내올게요. 책이 되게 귀엽지 않나요? 이 책들과 이런 거에 대한 얘기는 또 제가 다음에 수다를 또 떨어볼 생각이고요. 저희 첫 번째 오빠들이 떠나시고 그리고는 이제 그냥 신화도 좋아하고 지오디도 좋아하고 그냥 거의 대부분의 그룹을 제가 좋아했던 것 같아요. 저는 늘 그냥 파괴주의자, 그냥 거의 대부분의 아이돌을 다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중에 이제 특별히 일찍이 딱딱 시기마다 좀 좋아했던 팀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는 이제 한참의 공백이랄까요? 그런 게 있다가 이제 동방신기가 나옵니다. 저는 동방신기를 또 엄청 좋아하죠. 그 중에서도 또 시아준수님을 또 열렬히 좋아했던 소녀고요. 그때는 진짜 제가 한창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시기였는데 야자도 빠지고 막 어디서 동방신기 공연한다 그러면 그때는 진짜 버스 타고 가고 막 그랬었어요. 그리고 제가 대학생 때까지도 시아준수 씨를 좋아해가지고 저를 되게 대학교 때 친구들은 저를 시아준수 좋아하는 애로 기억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동방신기는 엄청 좋아하긴 했는데 딱히 얘기할 게 없네요. 엄청 좋아했는데 되게 짧고 굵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 시아준수 씨의 목소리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 목소리가 너무 매력있고 그 말투와 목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되게 한동안 푹 빠져 지냈던 연예인이고요. 그리고 또 잠깐의 공백이 있다가 2PM이 나타납니다.
저는 사실 진성 스엠 덕후예요. SM에서 나온 거의 모든 가수를 한 명도 빠지지 않고 다 좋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완전 스엠 덕후인데 별 돌연변이죠, 2PM이. 지금은 탈퇴한, 뭐 지금이라고 하긴 예전이지만 박재범님의 팬이었기 때문에 그 2PM을 또 되게 좋아해가지고 저는 근데 그때 이제 최초로 제가 팬사인회라는 걸 가봤어요. 덕질이 지나면서 하나씩 하는 게 늘더라고요. H.O.T 때는 그냥 앨범 사기, 동방신기 때는 이제 버스 타고 보러 가기, 그 다음에 이제 2PM 때는 팬사인회 응모해서 팬사인회 가기. 근데 저는 이제 나이가 좀 있으니까 20대였죠, 20대. 그때 언제쯤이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중반이었나? 그러니까 거기 막 중고등학생들 있는데 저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거기 막 친구들한테 물어봐서 같이 줄 서서 기다리고 막 앨범 사고 그랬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지역에서 2PM 팬사인을 한다 그래서 갔는데 저는 연예인을 그렇게 가까이서 본 게 처음이거든요. 근데 다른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2PM이 엄청 막 꽃미남 그룹 이런 게 나오진 않았었어요. 근데도 제가 놀랬던 게 실제로 봤는데 얼굴이 그 일반 사람과 다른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쁘고 잘생겼다를 떠나서 진짜 정교하게 깎아놓은 것 같은, 이렇게 따다다다 이렇게 깎아놓은 것처럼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되게 깜짝 놀랐던 기억이 또 있습니다. 와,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생기지? 어떻게 저렇게 정교하게 깎아놓은 것처럼, 그러니까 관리를 한 건, 받은 거겠죠. 그러니까 카메라에 나오기 위해서 이렇게 관리를 받아서 일반 사람과 느낌이 좀 달랐던 그게 되게 강렬했어요, 저한테는. 그렇게 해서 2PM을 좋아했는데 이제 그 재범님이 탈퇴하고 나서는 이제 그냥 이제 또 저의 덕질도 같이 끝나버렸던 그 짧고 굵었던 이제 덕질이었고요. 그리고서 이제 좋아했던 게 엑소입니다. 역시 저는 어쩔 수 없는 스엠 덕후라는 걸 깨닫게 한 또 엑소. 그 엑소는 마마라는 노래로 데뷔를 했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되게 큰 그 자부심이랄까요? 그 쓸데없는 자부심 가지고 있었던 게 저는 마마 때 팬이었어요. 사실 엑소가 마마 때 그렇게 팬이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저는 마마 때 전 시우민 씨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시우민님을. 저 마마 때부터 시우민님을 너무 좋아해서 그때 엑소엠, 엑소케이 이렇게 나눠서 활동했었는데 엑소엠으로 중국에서 한참 시우민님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중국 방송 같은 거 다 찾아가지고 자막 있는 거부터 없는 거까지 진짜 싹 다 봤거든요. 그렇게 되게 열정적으로 좋아했는데 저는 그 통통했던 시우민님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제 언제던가 언제지? 이제 살을 완전 쭉 빼고 나오셨어요. 나왔어요. 근데 그때부터 이제 인기가 엄청 많아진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물론 그때도 저는 많이 좋아했으나 저는 엑소는 처음 나왔던 그 마마 그때 제일 좋아했어요. 그때 으르렁으로 인기가 엄청 많아지니까 아 뭔가 물론 마마 때도 인기가 많았지만 나만의 연예인이 되게 유명해진 것 같은 느낌 있죠. 그래서 막 뒤늦게 으르렁 때 좋아하게 된 친구들 보면은 막 아유 나는 마마 때 좋아했다고 내가 진짜 원조라면서 되게 쓸데없는 자부심이 있었던 기억이 또 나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고 이것도 내려놓고 또 다른 것 좀 들어볼게요. 일단 잠깐만요. 태핑하고 지나가실게요.
태핑하다 보니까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잠깐 까먹었어요. 엑소까지 했죠. 네. 아, 그리고 나서는 뭐 여러 그룹을 다 좋아했어요. 저는 정말로 다. 아니, 갑자기 핸드폰 용량이 다 됐다고 경과가 뜨면서 화면이 꺼졌어요. 그래서 다시 지금 이어서 찍고 있는 중이고요. 아무튼 그래서 그 위에는 계속 많은 그룹을 다 좋아했어요. 뭐 지금 유명한 방탄소년단도 좋아했고요. 몬스타엑스도 좋아했고, 저 참 제국의 아이들도 좋아했고, B1A4도 좋아하고, 거의 많은 갓세븐, 뭐 스트레이키즈, 뭐 워너원, 지금 막 순서가 헷갈리는데 그냥 저는 모든 아이들을 좋아하고, 전 또 걸그룹도 엄청 좋아해요. 근데 역시 스엠의 덕후답게 레드벨벳과 에스파를 지금 좋아하고 있고요. 있지도 좋아합니다. 뭐 당연히 블랙핑크도 좋아하고, 그러니까 걸그룹은 그냥 예뻐서 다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지금 저희 현재 제가 좋아하는 덕질을 하고 있는 사람은 연예인은 아닌데 프로게이머예요. 저는 T1의 페이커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가 덕질을 할 때마다 하나씩 발전한다고 했잖아요. 제가 페이커 선수를 좋아하면서 트위터를 깔아가지고 그 트위터가 사실 덕질의 그 본고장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저는 몰랐거든요. 그래서 가입해서 그냥 되게 사람들 올려주는 자료 열심히 보고 정보도 얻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LCK라고 그 롤게임 하는 거 그거 시작하면 다 봐요. 그게 이제 뭐 이렇게 스프링 시즌, 서머 시즌 이렇게 있는데 수목금, 토일 뭐 이렇게 5일 동안 5시부터 거의 한 9시, 10시까지.
하거든요. 그걸 전 5일 내내 다 보고 또 뭐 페이커 선수 개인 방송도 이제 시간 나면 꼭 챙겨보고 못 보면 제 방송으로도 보고 그리고 막 T1 이렇게 그 페이커 선수 팀에서 나오는 영상 같은 것도 많이 챙겨보고 그래서 지금 오래오래 지금처럼 정점에서 활동하기를 되게 열심히 응원하고 있는 현재 저의 덕질의 님이십니다. 정리해보니까 크게 별게 없네요. 근데도 뭐 한번 이렇게 얘기해보고 싶었어요. 아, 그리고 참 덕질이 저의 인생에 도움이 됐다고 느꼈던 게 있는데 저는 H.O.T 때뿐만 아니라 동방신기 때도 팬픽을 되게 많이 봤어요. 이건 역시 흑역사이지만 진짜 막 감동하면서 보기도 하고 되게 많이 봤는데 그러면서 저는 언어 영역 점수가 진짜 좋았어요. 전 언어 공부를 따로 안 했거든요. 저 수능에서 언어 하나 틀렸어요. 하나. 근데 그게 팬픽을 빨리 읽어야 되니까 탁탁탁탁 읽는 속도가 엄청 빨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지문 같은 걸 진짜 빨리 읽고 제가 지금도 책을 되게 빨리 읽어요. 속독이 밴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저는 진짜 팬픽의 영향이 엄청나게 크다고 생각하고 그게 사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덕질은 인생을 이롭게 한다 라는 결론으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뭐든 적당하면 약이에요. 적당한 덕질은 정신건강과 인생의 활력소가 됩니다. 많은 많은 덕질하시는 분들 화이팅입니다. 나중에 저도 좀 덕질해주세요. 그럼 오늘의 영상을 마치기 전에 뚜껑 태핑을 조금 더 하고 끝낼게요. 제가 이제 마이크도 다른 것도 사고 제 방도 좀 더 잡음이 안 들리는 환경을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영상 계속 계속 재미있게 주세요. 저도 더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신 분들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도 또 봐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 또 구독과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더더더더 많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좋은 꿈 꾸시고 좋은 밤 되시고 안녕히 주무세요. 바이바이.